야, 일로 오네. 오! 뭐야? 와, <laughs> 이걸 잡았어! 야, 미쳤다 이거. <laughs> 개꿀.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. 에어컨 켜야겠다. 너무 덥다 이제. <laughs> 여름이에요, 여름. 아, 이따 방송 끝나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어야겠네. 여러분들 아이스크림 뭐 좋아하세요? 저는 아이스크림 폴라포 그거 진짜 맛있던데. 빠삐코, 아, 비비빅. 비비빅 좋아하면은 약간 그런 얘기 있지 않아요? 아, 약간 아재다? <laughs> 그 아재 3대장 아이스크림인데 비비빅 그리고 저기 바밤바 하나 뭐더라? 어? 석궁 나왔네? 이번에 석궁 한번 도전? 치킨 먹을까요? 이걸로? 아, 맞아. 메가톤. 예. <laughs> 그걸 모두 알고 있는 당신도 아재인가요? 아, 저 아재죠. 저 나이 많은. 저 아재 맞습니다.
나 40 후반 키키키읒 이판 석궁 킬당 5000 기역 기역.
아유, 알겠습니다. 석궁 킬당 5,000원. 아, 40 후반이시라고요? 아유, 선생님이 아직 젊으시네요. 예. 나는 애기 할래. <laughs> 여러분들 석궁으로 여포하는 거 보신 적 있음? 이번 판에 보시게 될 겁니다. 아, 근데 이게 찾으면 또 안 보여. <laughs> 아니, 찾으면 안 보여. 희한해. 지금 저 멀리서부터 달려왔는데 지금 한 명도 안 보임? 이왕 이렇게 된 거 파밍이나 더 하죠. 오, 석궁 하나 더 나옴. 석궁 두 개 나오면 꿀잼됨. 어? 이거 보급 비행기 아님? 아, 먹으러 가죠. 어딨죠?
쭈빼기.
<laughs> 이걸 잡네? 와우! 뭔데 이거? <laughs> 아니, 이것도 잡았어? 아니, 뭔데? 설마 저것도?
와우! 와우, 수류탄 떨어뜨리기 잘했다. 아주 나이스했어. 아, 지금 저 BRDM 애답이에요. 와우! 와, 미쳤어. 와! 와, 이번 판 뭐야? 와, 초대박. 와, 석궁 3kill이야. <laughs> 야, 이번 판은 죽어도 여한 없음. 양념 먹으라고요? 아, 그럴까? 아, 그래야 될 것 같은데. 맞네. 아, 뺏기겠다. 아, 뺏기겠다. 아, 뺏겼어요. 뺏겼어요. 아, 내가 다 지금 상황 만들어놨더니 그걸 네가 처먹어? 부럽다. 야, 후진 잘한다. 와, 후진 잘하네. 섹시하네. 와우! 석궁 컷? <laughs> Good. 야, 석궁 4kill이야. 석궁 레전드 가나요? 이거 뭐 지금 레전드지, 이 정도면. 그죠? 인정? 이 정도면 레전드야. 이미 끝났어. 안내 메세. 안내 메세. 치? 안내 메세. 치? 안내 메세. 치? 아, 진짜 걸친다. 조금 난감한데 이제? 와! 샷건과 석궁? 이 두 개 들었다는 건 뭐다? 유튜각이다. 초성이 시옷 기역이에요. 샷건, 석궁. 그리고 수구라고요? 수구요.
치킨시 킬당 X3 만원.
이야, 10kill만 해도 30만원 괜찮겠어요? 30kill 할 수도 있는데. 발소리?
오, 위험했다. 오, 나 뚝배기 없었는데 하마터면 머리 맞고 죽을 뻔했네. 하나 더 있음. 일로와. 대가리? <laughs> 이렇게 개꿀. 우중충한 맵 하다가 이렇게 맑은 맵 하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. Hi. 아, 총 안 쏘셨으면 오래 살았을 텐데 왜 그랬을까? 아, 왜 쏘셨어요 총을. 배그할 때 저런 분들 계셔. 못 잡을 거 알면서 그냥 일단 쏘고 보는 사람. 이게 확실하게 내가 이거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때 쏴야 돼. 레드 존 사망 떴는데? 어, 잠깐만, 총소리 뭐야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사람 있다.
Nope.
아유, 무빙 쩌네 저거. 그렇지. <laughs> 어? 파밍하러 가나? 파밍하러 간다, 파밍하러 간다. <laughs> Good! Nice! 석궁 겁나 좋습니다. 아, 나이스. 와, 근데 샷건보다 석궁으로 킬한 게 더 많은데요? 어, 왜 이렇게 잘해? 미쳤네, 미쳤네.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 어, 쟤 둘이 싸운다. <laughs> 야, 삼뚝 내놔라. 삼뚝 내 거다잉? 삼뚝 내 거야? No! 제발. 선생님, 제발요. 예. 와, 진짜 위험했다. 얜 또 뭐야? 얜 또 뭐야?
Good! 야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<laughs> 야, 다 잡는다, 다 잡어. 찢는다, 찢어. 갈 수 있나? 이거 지나갈 수 있나? 길이 많이 안 좋은데? 길이 많이 안 좋은데요? 조졌다, 양각이다. No! 오, 사람 살려. 와, 최대 위기였다, 진짜. 이번 판 최대 위기. 아까 그 오토바이 타는 어떻게 됐죠? Top 10! 10명 남았어요, 10명. 집중하자. 안, 네, 매, 시, 지. 안, 네, 매, 시, 지. 나이스! 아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큰일 났다. 어디감? 어디감? <laughs> 깜짝 놀랐네. 1대1. 아! 아! 아니, 여러분들, 이거 버그야.
아, 이게 진짜 버그예요. 잘 보세요. 이거 내가 억울해서 다시 보기로 보여드림. 자, 보세요. 제가 어떻게 운영하려고 그랬냐면, 제가 여기 내려서 여기에 내리려고 그랬거든요. 여기. 근데 갑자기 보조석으로 내려져요. 잘 보세요. 내가 일로 이동한 것도 아니고 내렸는데 이쪽으로 그냥 내려져. 이거 봐. 보이십니까? 일로 내려진 거? 나 이거 진짜 개억울해 진짜. <laughs> 나 이렇게 하려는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